한겨울밤, 거실 공기가 좀처럼 식지 않는 이유는 단순히 난방 온도 탓이 아니었다. TV 화면 속에서 번쩍이는 무대 조명이 마치 인공태양처럼 방을 밝히는 그 순간, 우리는 이찬원이라는 다섯 글자가 가진 참을 수 없는 중력을 다시금 실감했다. 구독 버튼을 눌러둔 우리 채널 알림음이 울리자마자 휴대폰을 집어들었을 때 이미 댓글창에는 한 행 한 행이 실시간으로 복사, 붙여넣기 되듯 폭주하고 있었다. 월드 클래스 찬원님 최고 시청률 16% 미쳤다. 무대 뒤 사고썰 봤어요? 무료 출연 진짜 레전드다. 같은 환호와 놀라움이 뒤섞인 다양한 음성들이 전파를 타고 출렁였다. 누군가는 감탄했고 누군가는 두 손으로 가슴을 부여잡았다. 그리고 모두가 동시에 같은 질문을 떠올렸다. 어쩌다 이런 일이, 어떻게 이런 사람이. 사실 이번 특집은 그동안의 이찬원 서사 중에서도 가장 극적인 챕터였다. KBS 단독쇼를 단 한 푼도 받지 않고 준비했다는 대목부터 이미 일례를 자극하더니 리허설 날 두 발 물러서면 죽을 수도 있었던 사고를 몸으로 막았다는 뉴스까지 튀어나왔으니 말이다. 사건의 전말은 이렇다. 공연 D-2, 무대 상단 조명 레일을 지지하던 금속 막대가 피아노 인이어 설치 섹션 위에서 갑자기 내려앉았다. 댄서 서너 명이 지정 동선 리허설을 막 시작하려던 찰나였고 아이마디 스크린은 아직 대기 중인 타임코드만 깜빡이고 있었다. 누군가 스톱을 외치기도 전에 이찬원은 무대 뒤편에서 달려나와 쇳덩이가 파편처럼 흩어지는 각도를 계산하듯 팔을 뻗어 댄서들을 밀어냈다. 고막을 때리는 금속음, 뒤이어 터진 먼지, 그리고 휴스턴이 아닌 여의도 곳곳으로 번져나간 혹시 괜찮나요? 나는 무전. 몇 초 후 스태프 둘이 그를 부축했지만 그는 오히려 다친 사람 없는지만 확인해달라는 말을 먼저 꺼냈다. 누가 봐도 손이 떨릴 만한 상황이었지만 그는 다시 무대 중앙으로 돌아가 스포트 마이크를 쥐었다. 이후 제작팀이 곧바로 전면 재점검에 들어가 새벽 3시까지 구조물을 갈아엎었는데 정작 본인은 나 말고 장비가 멀쩡한지 봐주세요라며 웃었다고 한다. 이 18초의 용기는 KBS 내부 직원들의 단체 채팅방을 떠돌다 사내 게시판에 공유됐고 결국 사내 카페에 글이 올라오면서 바깥 세상으로 새어나왔다. 그리고 이틀 뒤 방송 직후 포털 실검 1위에 그것도 익명의 관계자 발 오보가 아닌 스태프 실명 인터뷰가 줄줄이 붙은 팩트 폭격이었다. 이찬원에게는 기획서보다 생명이 먼저였다라는 제목이 달린 기사, 찬원답게 스태프도 구했다라는 다소 팬픽 같은 사설까지 포털 메인을 도배했다. 하지만 가장 임팩트 있는 한 줄은 그가 당일 그대로 리허설을 마친 뒤 프로듀서에게 던졌다는 말이었다. 장비가 떨어지는 건 못 막아도 댄서들 마음이 무너지게 할 순 없어요.
직원들은 이후 이 문장을 프린트해 장비 창고 문에 붙여놓았고 팬들은 이 사진을 캡처해 샵사인 찬원의 약속 해시태그 챌린지를 시작했다. 그렇다고 이번 단독쇼가 선행 미담집으로만 기억될 리는 없다. 무엇보다 시청률 16.3%라는 숫자가 말해주듯 공연 자체의 퀄리티가 이미 사회현상급이었다. 시작부터 52인조 오케스트라가 전추를 깔고 붉은 실크 스크린을 타고 내려온 이찬원이 첫 소절을 부르는 순간 방송사가 공개한 방송사고 방지 delay 3초가 무색할 정도로 SNS 클립이 쏟아졌다. 특히 두 번째 세트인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리믹스 편곡 파트 댄서들이 별똥별 LED 오브제를 머리 위로 활공시키고 이찬원이 관객석 중앙에 설치된 턴테이블을 360도 돌며 열창하는 씬은 동시에 아날로그 감성과 레이저 쇼가 충돌하며 만들어낸 종합예술의 현장이었다. 방송 후 24시간 만에 KBS 공식 클립 조회수 310만 돌파, 팬채널 합본 포함 누적 800만의 영상 댓글 45%가 해외 언어, 그중 1위가 스페인어였다는 사실이 제작진조차 의외였다는 후문이다. 그런데 더 놀라운 건 출연료 공백이다. 누가 봐도 대기업 스폰서가 무게추를 잡고 지상파 프라임타임 황금 라인업에 올려놓은 굵직한 프로젝트였는데 주인공이 난 한 푼도 안 받겠다고 선언했다는 것이다. 서류상 0원. 실제로는 기부라는 이름으로 음향 조명팀 20% 추가 인력 섭외 비용을 떠안았다. 이유를 묻자 착한 일 하고 싶어서가 아니라 나도 처음부터 여기 있었으니 첫 쇼는 내 용돈으로 차린 밥상이어야 맞다라고 답했다는 일화가 제작 회의록에 남아있다. 이 발언이 공개된 뒤 온라인 커뮤니티는 찐으로 미친 스케일, 돈 대신 진심을 박제했다라는 반응이 줄을 이었고 실시간 슈퍼챗 후원액만 48시간 동안 2억 원이 넘었다. 후원금은 전액 청각장애 아동 인공와우 수술 지원단체에 기부됐다고 한다. 그리고 시간을 조금 되돌려보자. TV조선 내일은 국민가수가 18.8%라는 폭발적 시청률로 막을 내린 지 채 열흘이 지나지 않은 시점이었다. 국민가수가 끝나면 미스터트롯 2로 가나 안 가나? 시청자 포럼은 연일 난리였다. TV조선 측은 계획 없다로 못을 박았지만 없을 수도 있다는 말이 절대 안 한다는 뜻은 아니지 않은가. 여론은 그래서 더욱 달궈졌다. 미스터트롯 브랜드는 이미 국민가수보다 높은 스티지수, 스토리 트리거 트렌드를 기록하던 IP. 이찬원이 초대 우승자로서 여전히 실물 화력까지 증명하는 와중에 차라리 KBS, MBC, SBS 3사가 합작해 전 시즌 챔피언 올스타전을 추진하라는 팬들의 기대감까지 등장했다.
업계 관계자들은 OTT와 지상파가 뒤 섞인 하이브리드 오디션 플랫폼이라는 말까지 꺼내들었다. 실제로 빛냄 버추얼 트로트 멀티버스 같은 신규 약칭이 상표 검색에 등록되며 물밑에선 판이 이미 돌아가고 있다는 정황이 속속 포착된다. 그럼 지금 우리는 무엇을 보고 있는가? 한 명의 가수가 제작진, 스태프, 팬덤, 심지어 방송판까지 관통하는 태풍의 눈이 된 상태다. 과거 레전드 가수들이 기획사, 방송국, 관객이라는 일방향 구조에서 빛났다면 이찬원은 관객, 가수, 방송국 순으로 역류하는 시청률 메커니즘을 증명하고 있다. 시청자들이 먼저 일으킨 파도가 방송사와 광고주를 압박하고 그 결과물이 다시 팬덤의 충성도를 끌어올리는 자가발전 서큘레이터. 그리고 그 회전판 중앙엔 진정성이라는 한자루 베이스 깃발이 꽂혀 있다. 숫자만 보자. 국민 가수 첫 회 16.1%로 출발해 3주차 12.5%까지 흔들리다. 8주 연속 자체 최고치 갱신 후 18.8%로 종영. 같은 시간대 KBS 1 드라마를 제치고 지상파 종편 케이블 전부 합친 1위. 그런데도 시청자 게시판에는 이찬원 없는 오디션은 밥 없는 김치찌개라는 글이 수천 개씩 달린다. 결국 목마른 플랫폼은 스스로 물꼬를 틀리라. 업계에선 이미 2025년형 오디션 포맷은 AI 투표 메타버스 동시중계 실시간 NFT reward 시스템으로 포장될 거이라는 화두가 오간다. 그 대폭풍의 중심에 다시 이찬원이 설 가능성. 결코 낮지 않다. 그렇다고 지금 이야기가 꽃길만 걷는 찬원 서사로 귀결되는 건 아니다. 우리는 그의 무대 위 비상뿐 아니라 무대 밖 그림자까지 바라봐야 한다. 연습생 시절 아르바이트로 새벽마다 스피커 케이블을 풀며 손끝이 갈라졌다는 회상. 코로나 팬데믹 한복판에서 비대면 콘서트를 준비하다 관객 없는 객석을 바라보며 너무 조용해서 무대가 무섭다던 독백. 그리고 이번 KBS쇼 리허설 사고처럼 예기치 못한 변수를 덮었으면서도 안전을 켜는 건 내 몫이라 여기는 묵묵한 태도. 이런 내력들이 목소리에 새겨진 울림이 되어 결국 우리 마음 어딘가를 쿵하고 건드린다. 자, 다시 현재로 돌아와 TV 화면엔 앙코르 곡 사랑해요 그대를 이 흐른다. 관객석 전체를 덮은 은빛 슬로건, 갑자기 쏟아지는 페이퍼 스노우, 그리고 엔딩 장면에서 스태프 전원이 무대로 올라와 포옹하는 파노라마. 사람들은 손바닥이 아프도록 박수를 치면서도 휴대폰 카메라를 내려놓지 못한다. 왜냐하면 가끔은 박수보다 기록이 더 긴 생명력을 갖기 때문이다. 그 기록은 다시 유튜브 압축 파일이 되고 자막으로 번역돼 지구 반대편으로 가며 누군가의 밤을 밝히는 전구가 된다. 그리고 우리는 또 물어야 한다.
다음엔 어디서 어떤 기적을 보여줄 건가요? 아마도 그는 모니터 뒤에서 특유의 미소를 지으며 대답할 것이다. 무대는 장소가 아니라 사람이에요. 여러분이 있는 곳이 곧 무대죠. 그렇다. 이찬원의 다음 장면은 우리 각자가 만들어야 할 캔버스 위에서 그려질 것이다. 그러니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놓고 알람을 켜두고 밤마다 목소리를 예열해두자. 랜선 너머 서로의 호흡이 마이크 켜기 전 관객석 사운드를 대신할 테니까. 이 한편의 긴 호흡이 끝났으니 이제 당신 차례다. 댓글로 남겨달라. 가장 가슴을 뜨겁게 만든 장면, 시청률보다 강렬했던 멘트, 그리고 사고 소식을 듣고 느꼈던 그 찰나의 떨림까지. 당신의 한 줄이 또 다른 관객을, 또 다른 기획자를, 그리고 어쩌면 이찬원 본인을 움직일 수도 있다. 음악은 혼자 울리면 메아리가 없으니까. 오늘 밤 우리의 손가락이 누르는 각자의 엔터 키가 모여 거대한 합창을 완성할 것이다. 그리고 그 울림이 끝나기도 전에 어딘가에선 분명 또 다른 스팟라이트가 켜질 준비를 마쳤다. 눈 깜짝할 새 우리의 찬원은 다시 무대 위에 설 것이고 우리는 또 한 번 같은 질문을 던질 것이다. 이게 실화냐? 바로 그때 답은 이미 우리의 심장박동 안에서 뛰고 있을 것이다.